요리 보고 저리 봐도 귀여운 아기 둘리가 엄마를 잃고 서울 이곳에 살고 있는 고길동 아저씨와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. 여기서 문제.
나 이거 아는데.
고길동 아저씨와 사는 동네는 어딜까요?
민혁 대치동.
I am.
비싼 데 살아.
I am.
아니구나.
노원구. 창동.
주원. 주원.
창동 아니었어?
잠원동.
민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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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났다. 의정부.
주원. 인사동.
서울이야 근데?
형원.
동.
마포.
동이라고요.
잠시만요.
구 아니에요.
동으로 얘기해요?
동이에요.
어디서?
아, 형원 상계동.
주원. 신사동.
아, 나 이거 알고 있었는데. 아, 어디서 짤 봤는데.
나도 알았었는데 이거.
I am.
형원.
연희동.
형원 압구정동.
아, 주원. 연남동.
기현. 청계천동?
없어, 청계천동.
아, 기현. 남대문.
I am.
아, 죄송합니다.
개포동.
아, 뭐냐, 미치겠다.
정답, 민혁. I am 3년 전에 포동포동.
오.
기현. 방화동?
힌트 주세요. 힌트.
아, 몰라요. 아, 이거 안 봤어.
민혁 개화동.
주원. 반포동.
민혁 개포동.
나 아까 얘기했어.
기현 압구정동?
아, 88 저기가.
나 몰라.
아, 나 봤었는데.
응답하라 1988이
안 봤어.
아, 내가 봤었어.
나 안 봤어 저거.
안 봤는데.
돈가스 먹으러 가고 선생님.
돈가스?
강남 아니래요.
아니, 돈가스 먹으러 가고.
강남이 아니에요. I am.
구만 알아도.
금호동.
민혁 구의동.
I am 성수동.
옥수동.
아니 그 앞에 강이 흐르지 않나요?
아니야.
아닌가?
이게 주택처럼 이렇게 돼 있어.
와, 주택은 주택인데.
아, 난 둘리 헤어지는 것밖에 못 봤는데.
야, 둘리 거기 살았어?
어머님이랑 헤어지는 거.
비싼 데 살았다 야.
아, 버스 타고 다니는데.
기현 상도동?
일단 한번 볼까요?
넌 상도동?
힌트 2.
두 개의 문이요?
기현.
아, 주원!
쌍문동.
주원!
쌍문동.
쌍문동.
일단 제가 쌍문역 가까이 삽니다.
네. 아, 쌍문역에.
쌍문역이 근데 바로 둘리가 태어난 곳.
아, 진짜요?
아닌가? 맞을 거예요.
아, 둘리의 고향이다.
둘리의 고향이에요.
와. 둘리가 태어난 곳이 바로 쌍문동이었군요.
맞아요.
아, 아 그래요?
네, 끝입니다. 이거밖에 없어요. 도봉구? 도봉구 둘리랑 아, 그것도 있다.
아, 그리고 또 어떤
응답 그 드라마에 199.
아,
네.
아.
거기에 그
응답하라
여기 맞아요.
촬영지 말씀하시는 거죠? 네.
거기였어요.
아, 네. 아, 응답하라 1988의 배경이었던.
배경.
네네. 아, 그렇군요. 역시 또 도봉구.
역시.
좋습니다. 네.